토닥토닥토닥 기름 튀는 소리와 비 오는 날 빗방울 소리가 같은 느낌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비 오는 날에는 부침개가 생각난다고 합니다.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코로나 확산으로 세상이 모두 비상사태예요. 근처 동네에도 확진자가 발생하고 외출 금지가 당연한 현실이 되어가고 있어서 정말 작은 일이 아니에요. 오전에 잠깐 필라테스로 약해진 근육만 챙기고 오후 내내 간단히 빵으로 끼니를 때우고 쇼트트랙 스포츠 경기만 관람하고 놀았어요. 하루 종일 방에서 뒹굴뒹굴 코로나 덕분에 방콕 휴식을 취했답니다. 먹거리도 없고 해서 김치 속이 남은 걸로 부침개를 하고 있는데 밀가루와 메밀가루를 합쳐서 반죽을 했는데 질었었나 봐요. 부침개 떡이 됐어요. 어떡해요. 밀가루 많은 게 싫어서 조금 넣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적당한 양으로 다시 반죽. 잘 되고 있겠죠? 촬영하느라고 아싸를 못하고 주걱으로 뒤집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반죽이 적당히 잘 돼서 먹음직스러워졌답니다. 옆에 냄비에는 김치 겉 줄기 남은 거랑 두부를 넣고 졸이고 있어요. 김치찜도 아니고 두부찜도 아니고 뭔지 모르지만 어쨌거나 오늘 밤은 메뉴가 김치로 잔뜩 식단을 채워야 할까 봐요. 먹거리가 없거든요. 경기도 어려워서 위축되고 자영업자들의 가슴이 타들어가고 날마다 코로나 확산으로 공포스러워지는 이 기분. 어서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어요. 덕분에 하루 종일 책 보고 뒹굴거리고 운동하고 모처럼 여유롭게 보냈지만 하루속히 코로나 공포스러운 소식으로부터 자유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개인 위생 주의하시고 건강하세요.